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너지를 주는 남자, 대한민국의 된다의 풀몰과 남자 엄창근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말의 전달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음, 살아가면서 사람을 만나잖아요. 사람. 사람을 만나면서 하는 게 뭐, 무엇이죠? 대화잖아요. 대화. 그 대화를 하는, 할 때 내가 나의 생각을, 그죠? 나의 생각을 상대방에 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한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어떤 관계에서부터 시작해서 영업, 영업이죠. 영업을 하거나 세일을 하거나 어떤 뭐 팔든지 그렇잖아요. 뭐 사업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모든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상대방에게, 상대방에게 잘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좋겠죠. 그죠? 그 방법이 내가 사용을 해서, 그렇잖아요. 내, 내 생각을 더 잘 전달할 수 있다면 내가 살아가면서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잖아요. 어, 어떤 뭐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세일즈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사업을 하시는 분들 외에도, 외에도 그냥 친구 간에 대화할 때조차도, 대화할 때조차도 내가 말을 잘 전할 수만 있다면 좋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한 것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말의 전달력을 높이는 방법, 어려울까요? <laughs> 쉬울까요? 우리 제왕학은 어떻게 보면 제왕학은 뭐든 다 쉽습니다. 어려운 게 없어요. 예, 내가 말의 전달력을 높인다는 거. 예를 들면 어, 우리가 노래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노래를 잘하려면, 잘하려면 노래를 잘하려면 그 노래를 그 노래를 있잖아요. 반복적으로 계속 여러 번, 수백 번, 수천 번 많이 하면 할수록 노래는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래만 그럴까요? 자, 피겨 스케이팅, 스포츠죠. 스포츠. 야구를 한다든지 피겨 스케이팅 똑같죠. 김연아 선수가 뭘 했어요? 올림픽에서 금메달 땄죠? 뭐 많이 했죠? 똑같은 것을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까 그것이 나중에 예술로 승화되는 정도로, 그렇게 이 반복에 의해서 어떤 것들이 잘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게 그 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말을 잘하고 싶잖아요. 그 말을 잘한다는 건 내가 그 말을 똑같은 말이라도 있잖아요. 똑같은 말이라도 내가 예를 들어서 어, 행복이라는 말이 있어요. 행복, 그냥 행복입니다. 행복이란 말을 단어를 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냥 행복, 그 행복, 이렇게 행복. 작은 목소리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좀 큰 목소리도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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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이렇게 하는 게 더 전달이 더 잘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반복적으로 행복이라는 단어를 열 번 말한 거고요, 백 번 말한 거하고 천 번 말한 거하고는요 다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반복에 의해서 중첩이 되면 이게 압축에, 압축이 됩니다. 압축. 압축이 되면 이 압축에 의한 힘에 의해서 상대방에게 전달이 잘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의사 전달을, 말의 전달력을 높인다는 것은 내 의사를 남에게 잘 전달한다는 것은 그게 다른 게 없는 거예요. 내가 그런 거 있잖아요. 내 진심은, 내 진심을 전달하고 싶어요. 여러분, 내 진심을 전달하고 싶은데 잘 전달이 되던가요? 잘 전달이 되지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어, 영업사원 예를 한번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영업, 이제 보험 세일즈죠. 보험을 세일하는 분이에요. 그분이 어, 내가 보험을 들어보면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나는 들어보니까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가족의 불안한 어떤 미래에 대해서 보험을 들어서 두면은 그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도움이 되잖아요. 그게 보험이니까요. 근데 들어서 들었는데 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이것을 내가 이제 어, 직업적으로 직업적으로 내가 이제 선택하게 됐어요. 너무 좋아서. 그 나는 듣고 너무 좋아서 친구에게 친구에게 전달하러 갑니다. 주위에 전달하러 갑니다. 가는데 나는 내가 좋아서 얘기를 했는데 상대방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상대방 또한 좋다고 하나요? 좋다고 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 주위에 보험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 경우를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어떤 반응이 오죠? 자, 그 반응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고, 지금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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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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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댓글, 댓글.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기서 어떤 반응을 하셨어요, 지금까지? 근데 여러 가지 어떤 반응들이 나왔을 겁니다. 어떤 사람이 왔을 때는 내가 어 좋네요 하고 사인을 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아 어떻게 싫어, 야 그만해, 이런 분도 계실 것이고, 아예 만나주지도 않으실, 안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이, 이 내가 좋다고 해서 내가 좋다고 해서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전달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좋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누군가는 좋다지만 누군가는 싫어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진심은 뭐였어요? 나의 진심은 친구에게, 야 친구야, 네가 이거를 보험을 들어두면 네 가족 너무 어, 나중에 큰 불행이 닥쳤을 때 예방이 가능해. 내가 해결을 할 수가 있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위험을 내가 극복할 수 있어. 그 너무 좋아. 내가 들어보기 너무 좋아 라고 내가 말을 하고 싶어도, 그죠? 말을 이, 이 말이잖아. 이 말을 하고 싶은 건데 상대방이 들을 때 어떻게 들어요? 야, 돈 벌어보려고 했구나. 어, 나를 이용해 먹네. 나 이거 듣기 싫은데. 이렇게 자기가 알아듣는 분도 많으시잖아요. 그것이 무엇이냐? 내가 이것을 전달할 때, 그잖아요. 전달할 때 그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 내용 있죠. 그 내용을 내가 명확하게, 명확하게 내가 열 번이든 스무 번이든 백 번이든 내가 그것을 연습을 하고, 내가 연습을 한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전달할 때랑요, 그렇지 않고 그냥 내 마음만 앞선 거죠. 내가 들어보니까 좋단 말이에요. 들어보니까. 내 마음만 앞서서 내가 말을 했어요. 그런 경우에는 상대방이 내 진심을 몰라주더라는 거죠. 내 진심을 못 알아줘요. 그럼 또 나도 상처받죠. 서운하다, 서운하다. 그럼 친구가 어떻게 돼요? 트러블이 생기잖아요. 그런 것들을 예방을 하자면 내가 하고자 하는 보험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험뿐만이 아니라 영업뿐만이 아니고 세일즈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내 생각을 누군가에게 전달한다는 것은 내가 한 번만에, 그렇죠? 한 번만에 제대로 전달을 하려고 한다면 내가 먼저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말의 핵심 있죠. 그, 그거에 대해서 내가 여러 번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그것을 설명을 해봐야 돼요. 내 자신에게. 내 자신에게 먼저 해보고요. 해보고, 야, 이게 좋더라, 저게 좋더라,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근데 우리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전달을 합니다. 내 마음만 앞서서, 내 마음만 앞서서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하죠. 네, 실패를 하고 내가 또 어, 직업적이신 분들은 그게 안 되니까 또 좌절도 합니다. 상처도 받습니다. 그런데요, 지금처럼 내가 반복적으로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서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서 내가 말을 숙련을 할 수가 있다면 내 말의 전달력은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말에도 있잖아요. 자꾸 말을 하다 보면 어느 곳에 포인트를 탁 줘야 될지, 그죠? 포인트를 어디고 줘야 될지, 내가 어떤 말은 약하게 해야 될지, 그리고 내 표정은 표정은 어떻게 해야 될지, 내 제스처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이 연습하는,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과정 속에서, 과정 속에서 내가 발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내가 말을 보세요. 무미건조하게, 무미건조하게 말을 이렇게 그냥 아무 그런 것도 없이 이렇게 하면 지루하겠죠. 근데 말을 생동감 있게, 말을 끊어서 생동감 있게 포즈와 표정이 함께 간다면 상대방이 들을 때요. 상대방이 들을 때, 예, 더 쉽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 이제 그런 것들을 배운 게 아니잖아요. 배우질 않잖아요. 그래서 내 몸에 그냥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그냥 어떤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어, 그런 거 배워서 뭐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잖아요. 그렇지만 어떤 관계라도 있잖아요. 대화라는 어떤 우리가 사람 관계에 있어서는 내 생각을 전달한다는 건 그냥 단순하게 전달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죠? 이게 살면서, 그죠? 살아간다는 것은 많은 정보들이 지금 나한테 들어오잖아요. 많은 정보들이 나에게 들어오기 때문에 웬만하게 강력하게 얘기를 하지 않으면은 상대방에게 내 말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지금 앞으로는 더 그럴 거예요. 왜? 정보의 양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이에요. 뇌는, 보세요. 이 뇌는 그거잖아요. 이 뇌 자체는 그 많은 정보들을 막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니, 되기 때문에 많이 받아들여야 되니까, 그쵸? 내, 내가 상대방이 뭔가를 넣으려면 강력하게, 강력하게 자극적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내용이. 그래서 우리가 보면 게임 있죠, 게임. 게임을 좋아하잖아요, 사람들이, 그죠? 많은 분들이 게임 좋아하시잖아요. 게임 왜 좋죠? 게임 왜 좋을까요? 게임은요, 그만큼 자극적입니다. 네. 그만큼 자극적이기 때문에, 네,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미가 있다는 건 뭐예요? 계속 하게 되는 거잖아요. 말도 마찬가지예요. 말도 상대방에게 내가 자극적으로, 그죠? 내 말이 자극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면, 그럼 이게 내는 새롭게, 새롭거든요. 신선하면 상대방은 듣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자극적으로 들어가, 그러니까 강력하게 들어간다는 것은, 강력하게 들어갈 한 방법 제가 뭐라 그랬죠? 똑같은 말을, 똑같은 단어를 열 번 똑같이 반복 연습하는 거랑 백 번, 천 번 다르다는 거죠. 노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속 반복적으로 하니까 노래가 상대방에게 어, 저 사람 노래 잘하네. 어, 어, 노래가 어, 매력적이야. 이렇게 사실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반복적으로 똑같은 말을 반복적으로 계속 해보세요.
이 반복이라는 게 지루하긴 합니다. 지루하긴 해요. 왜? 내는 똑같은 것을 싫어하거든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책을 한 권 읽고 두 번 읽으려면은 잘 안 읽잖아요. 왜? 두 번 읽는 건 지겨우니까. 내가 그걸 싫어한단 말이에요. 근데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내 그것을 내과시켜야 되는데 책 한 번 읽잖아요. 그럼 그거 다 기억합니까? 다 날아가 버려요. 그럼 또 다른 책을 읽고 다른 책이 또 생소하니까. 그것도 생소하니까 재밌거든요. 근데 내 머리에 남냐는 거죠. 안 남는다고요. 그러니까 책도 내가 정말 그 저자가 쓴 내용을 쓴 내용을 내과시키려면 여러 번을 읽어야 돼요. 여러 번을. 많은 책을 읽는 게 아니라 한 권이라도, 그 한 권이라도요, 내가 제대로만 소화시키면 다른 책들의 공통점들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권만 해도. 그러니까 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말을 하는 연습을 한 번만 잘해놔도, 한 번만 잘해놔도 이 방법만 내 몸에 이게 습득이 되면 어떤 것들도 있잖아요. 똑같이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다른 말을 하더라도 똑같이 내가 그렇게 연습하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 말을 전달하는 방법, 전달 높이는 방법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내가 습관만 되면 너무나 쉬운 거죠. 이해가시죠? 네. 그렇게 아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말의 전달력을 높이는 방법은 너무나 쉽다. 어렵지 않다. 그 내가 이, 저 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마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하, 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제 온몸을 좀 써가면서 이 표현을 해가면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 상대방 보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지금 어떤 효과를 주는 거냐면 내 자극대라고 지금 계속 넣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예, 사람들은 어차피 내용은 그 내용은 잘 기억을 못 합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의 제스처는 기억이 남거든요. 그 제스처가 더 잘 들어간다고요. 왜? 사람은 시각적인 동물이라서 시각적인. 예, 청각이 아니고 시각적이라서 그렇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오늘 여기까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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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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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댓글, 댓글. 여러분 사랑합니다.